나는 사도 바울. 기나긴 전도 여행이 계속되고 있다. 그래, 오늘은 어디로 전도하러 간다? 어디로 전도하러 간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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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브리 히브리 사람을 전도하러 가자.
콩밤내. 아이고, 아이고 어리야. 아니 이놈의 할망구 또 어디 갔어? 아이고 이놈의 할망구 또 홈쇼핑하러 갔구만. 이놈의 할망구. 이놈의 할망구 오기만 해봐 할망구. 아이고 이놈의 할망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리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할아버 할아버 요거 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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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장 샀어 요거.
야 이 할망구야 어디 갔다 와 이 할망구. 아이고 이 할망구 또 늦었구만.
요거 요거
이놈의 할망구 홈쇼핑 그만하라고 내가 그렇게 말을 했는데 이놈의 할망구.
요거 반일하는데 요거 유브이 차단이 그렇게 좋다네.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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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해.
이놈의 할망구 벌어오는 놈은 없으면서 맨날 쓰기만. 아이고 내가 그때 우리 은님이랑 결혼을 했었어야 되는데.
아이고 또 그 소리야 이 사람아.
내가 이 할망구를
나만한 여자가 없어 이.
그래, 그래, 오늘의 전도 대상자.
아이고 아이고야 빨리 이리 반일이나 이 할망구야.
그래, 그래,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나가는 거야. 그래,
건강해.
계십니까? 할아버지, 우리 할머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누구신지.
저는 사도 바울입니다.
마을
그렇습니다. 우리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께 우리
농활 하러 왔구만. 농활 농촌 봉사활동.
저, 전도하러 왔습니다.
전도하러 왔어?
여기 콩밥 콩밥 좀 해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도하러 복음을 전하러 왔습니다.
볶음?
살아계신
볶음?
볶음 볶음 김치볶음밥.
나는 멸치볶음이 좋더라잉.
복음입니다. 복음, 복음이요.
볶음.
복음입니다. 자, 잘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를 창조하셨고요.
어.
그러나 우리 세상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차단 참지 참지 못하다가 결국에는 예, 그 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죽었습니다. 그러나 실상 죽은 것이 아니라 그 영은 살아나서 바로 하나님 보좌 옆에 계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 영 죽지 않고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권세를 우리 얻은 겁니다.
어. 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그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영원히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는 하나님 보좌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권세를 얻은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아 이게 뭔 개소리야! 한 번 죽었는데 어떻게 죽었는데 죽지가 않고 뭔, 뭔 살아나서 뭔 개소리야.
아니야, 믿으셔야 됩니다. 그거 바로 예수, 그게 바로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저리가 이놈. 아이고 아이 젊은 놈이 젊은 놈이 실성을 했나?
믿으셔야 됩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
할 일 없으면 콩밥이나 이놈 썩을 놈 썩을 놈.
우리는 우리 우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야 이 썩을 놈아! 이 썩을 놈 새끼 옥수수를 콩을 저리가 이놈.
믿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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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믿으셔야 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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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좋구만.
아이고 이놈이 남의 엄청나를 남의 편들아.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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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이고 막장 드라마를 찍고 있네. 아이고 이놈 새끼 저리가 이놈 새끼야.
할머니 할아버지 믿으셔야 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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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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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놈의 새끼.
아이고, 믿으셔야 됩니다.
이놈의 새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믿으셔야 됩니다.
이거야. 이놈의 새끼냐.
아, 아이고,
이놈의 새끼 끝이야. 끝이 끝이야. 이놈의 새끼 끝이야. 아이고 아까워.
이 전도의 길이 쉽지 않구나. 그러나 하나님이 분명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나는 계속 걸어갈 수 있어. 그래, 또 전도하러 가자. 또 전도하러 가자. 아이고, 또 전도하러 가자. 그래.
전도하러 안 오나?
아비오!
자, 나의 수제자 왔느냐?
맞습니다.
어제 배운 쌍절곤을 해보도록 하여라. 그렇지! 바로 그거야. 다음은 앞차기! 따!
아, 짠!
그게 아니다! 따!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옆차기! 따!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니, 여기는 석재무도관
아, 안녕하세요. 예.
계십니까?
무술 배우러 오셨군요.
저는 예수님을 전하러 왔습니다.
제 밑으로 또 들어오는 거군요, 이거.
그래. 디스 뭐라고요?
아, 예수님을 전도하러 왔습니다.
예수요? 예수가 누구죠?
어, 예수님은 잘 들어, 잘 들어보십시오.
무림의, 무림의 고수인가요? 예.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창조하셨습니다.
예.
근데 하지만 여러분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참다 참다 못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신령 육신은 죽었으나 이 영은 바로 하나님 옆에 계십니다. 그 옆으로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죽지 않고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권세를 얻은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믿으, 믿으십시오.
뭘 믿으라는 거야? 뭔 개소리야 이게! 아, 야, 아, 너 잘 만났다. 너 잘 만났어.
믿으셔야 됩니다.
너, 너 그거하고 닮았어.
믿으셔야 됩니다.
너, 너, 너 그거하고 닮았어. 너.
믿으셔야 됩니다. 아이고. 믿으셔야 됩니다.
따! 따! 나는 오늘 일 년치 다 때려야 돼. 따! 따! 예수, 예수를 전하신다고 했나요?
아, 믿으셔야 됩니다.
예.
믿으셔야 됩니다. 믿으...
수제자!
믿으셔야 됩니다.
따라와 이 자식아! 갖다 버려! 들어와 이놈 새끼! 갖다 버려 이놈 새끼 그냥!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셔야 됩니다.
뭐라고 뭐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셔야 됩니다.
옥수수를 다 털어버려!
이처럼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셔야 됩니다.
버리고 사도 바울처럼 행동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랄게요.